안녕하세요. 갱이 라이프의 저 갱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우는 식물 중에 하나인 탈란시아드에 대해서 네, 약간 얘기를 할까 해요. 어, 저는 총 원래 세 개를 샀었는데 하나는 제가 좀 네, 물을 제때 못 줘서 안쪽 푸른 잎이 좀 많이 네, 갈색으로 썩어서 버렸고요. 얘는 그나마 같은 건데 똑같은 조건이었는데 괜찮아서 제가 살려놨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냥 인터넷으로 싸게 구매한 거예요. 그래서 돈으로 치면 몸값으로 치면 오천 원짜리고요. 그래서 밥이 작아요. 안에 이런 것도 하얀색이고요. 그 대신 얘는 제가 좋아하는 꽃 사러 가게 사장님께 샀는데 이래요. 밥이 크고 그 코코넛 모양 이게 이제 이게 실제 실제가 아니고요. 장식용이거든요. 이건 만 오천 원인가 주고 꽃 사러 가게에서 샀습니다. 이걸 먼저 산 다음에 제가 인터넷으로 싼 걸로 이걸 두 개 샀는데 만 원 조금 더 주고 네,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여기 새 잎도 났고요. 어, 얘네 물 주기 방법은요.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런 대야에다가 딱 수돗물이요. 적당한, 너무 차지도 않고 적당한 수돗물의 온도를 맞춰서 이런 식으로 한 삼십 분 정도 담가 놓고 이제 욕조 같은 데 걸어둬서 물기를 뺀 다음에 원래 위치로 다시 가면 됩니다. 수염 탈란시안드, 탈란시안드는 먼지 먹는 식물로, 어, 유명하고요. 이렇게 거는 거기 때문에 행잉 식물입니다. 저희 집 화초가 많다 보니까 저도, 저도 행잉 식물에 관심을 갖게 돼서 한 육 개월 전쯤이었나? 일단 이 탈란시안드를 저희 시-, 집에 들여오게 됐습니다. 나머지 저희 집에 있는 행잉 식물은 조화로 해놨고요. 네, 추가로 생화행위 식물은 저희 집에 하도 많아서 굳이 필요 없을 것 같고, 요즘은 봄이어서 뭐, 뭐 봄이어서 다육이는 아닌 것 같은데 봄이어서 다육이 같은 식물이라든지 어제 서연이랑 같이 제가 서-, 하나 고르고 서연이가 하나 고른, 어, 서연이가 지은 닉네임이, 닉네임인 보라꽃이 있는 보라돌이랑 핑크 꽃이 있는 딸기 우유 꽃 두 개를 어제 또 샀어요. 그래서 이제 개수만 해도 진짜 저희 집에 있는 예쁜 조화나 그런 삼 년 이상 시들지 않는 preserved flower 그거 빼고도 진짜 생화만 한 이제 백 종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전체적으로 리뷰를 하고 싶거든요. 근데 오늘은 일단 제가 이거 하는 김에 탈란시아드에 대해서, 먼지 먹는 식물 탈란시아드에 대해서 네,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고 어떻게 물 주는지를 함께 보여드렸고요. 얘네들은 이제 삼십 분 후에 제가 욕조에 걸어두고, 네, 한, 한두 시간 후에 아니면 네, 그, 이, 그 이후 시간에 제자리로 옮길 거고요. 얘는 저희 거실 그 에어컨에 이렇게 제가 해놓는 행잉이고, 얘는 욕조에 해놓는 행잉입니다. 이제 욕조에 한번 해놓다 치면 얘 충분히 물을 줬으니까요. 저희 집 욕조에 이런 식으로 걸어놓습니다. 욕조에 이렇게 커튼이 있어요. 깔끔하게 보이려고 커튼을 해놨고요. 음, 여기는 삼십 분인데 굳이 삼십 분 안 줘도 돼요. 본인 와갖고 이렇게 적당하게 오 분, 십 분만 해도 충분하긴 해요. 그 대신에 이렇게 만져줘야겠죠. 그 반죽을 하듯이 이렇게 정성스럽게. 아이고, 예뻐져라, 물 밥 먹어라. 시원하지? 주면 이렇게 약간 물 색깔이 좀 바뀌고요. 제 입장에서 얘도 걸어놔야 되니까 얘도 얘 옆에 나란히 걸어놓겠습니다. 다르죠? 얘가 역시 한 세 배, 세 배, 몸값이 세 배 비싸서 그 밥도 이렇게 많고요. 얘는 이렇게 적어요. 얘가 한 조금 죽은 건데 살리려고 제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은 버리고요. 음. <clears throat> 이것은 다이소에서 이제 그 걸이를 걸 수도 있고 미키마우스에서 마음에 들어서 제가 아마도 이천 원 주고 산 미키마우스 핑크 대야입니다. 그럼 오늘 탈란시아드와 함께한 영상은 마칠게요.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빠밤.